자, 오늘 두 번째 이야기네요. 벌써요. 아, 벌써 두 번째입니다. 오늘은 잠깐 집에서, 지금 숙소에서 나와서 숙소에서 한 200m, 100m 정도 떨어진 곳에서부터 오늘은 시작해 봅니다. 왜냐하면요, 아, 이거 내 이제 신기하더라. 이렇게, 안 되네. 예, 제가 지금 요 땅으로 해 있습니다. <laughs> 용서하십시오. 왜냐하면요, 여기에서 좀 하얗게 있어야 또 이 여자들 꼬시는데 <laughs> 한국 프리미엄이 있지 않습니까? 예. 여기서는요, 피부 색깔이 그야말로 피부색이 뭐냐면요, 권력입니다. 권력. 진짜입니다. 실감합니다. 오늘도 이 바이크 위에서 이 바이크 보여드려야 되나? 아이, 잠깐만. 다시, 아, 이거 처음 보시는 분을 위해서. 오우, 씨, 이거. 아씨. 아, 여기 웃는다, 아저씨가 막 웃는다, 웃어. 오늘 처음 보시는 분, 뭐 방금 모르고 그냥 브레이크를 놔버려가지고. 아, <laughs> 여러분도 보셨죠? 지금 이제, 여기서 제가 지금 있는 곳에서 한 100m, 한 50m 떨어진 곳에서 오늘을 시작합니다. 이 바이크 소개는 다음에도 좀 해드릴 거고요. 이 바이크 진짜 편리합니다. 만약에 필리핀 귀촌을 하신다, 그리고 이렇게 작은 섬에서 한다. Hi. <laughs> 우리 주민들. <clears throat> 예, 준비를 한다. 그러면은 반드시 이 바이크 필요하다. 이 바이크 별로 안 비싸다. 그리고 표준 모델, 지금 제가 샀는 이게 7만 페소, 우리나라 돈 한 200만 원, 적지는 않네. 내 수준에서는, <laughs> 예, 껌값이다. <laughs> 왜냐? 500만 원 안쪽에. 아니, 농담이고요. 아무튼, 이 바이크를 가지고 바다 바람 맞으면서 이야기합니다. 한국에 있는 형님들, 지금 내 목소리 들리신다면 진심으로 묻고 싶습니다. 그 삶이 진짜 괜찮으신가요? 아침 7시 지하철 출근길에 부딪히는 어깨, 피곤에 쩔은 얼굴들 사이에서 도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살 것인가요? 저는 한때 여러분들과 똑같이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어느 날, 어느 날 문득 <laughs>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이대로 죽는다면 내가 원한 삶이었느냐? 이렇게 사는 것이 나의 정말, 이게 안 줄어드네. 축소가 안 되네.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야 되죠. 예. 내가 원하는 삶이냐? 예. 내가 정말 원하는 삶이냐? 그렇게, 아, 이거 되게 편리하네. 너무. 그렇게 3년 전부터 페이스북 들어가서 필리핀 귀촌이라는 단어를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그냥 외국인들 커뮤니티 기웃거렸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마음이 자꾸 가는 거예요. 사진 속 바다, 코코넛 나무 아래 웃고 있는 외국인 노인들, 필리핀 여자들과 손잡고 시장 거니는 풍경, 나는 그들을 보고 어떻게 생각했어요? 저 사람들 도대체 뭘 뭘 안 것이지? 뭐 그냥 제가 말입니다. 여기 지금 조금 이동할까요? 예, 약간 이동해 가지고 이제 조금 출발하고 있습니다. 3년 전에 제가 페이스북 들어간 이야기. 그런데 본격적으로는 제가 작년 여름에, 그러니까 지금 좀 한 달, 한 1년 정도 전이었죠? 그때부터 시작해서 지금 여기까지 제가 왔습니다. <laughs> 성공 스토리. <laughs> 예, 성공 스토리. <laughs> 필리핀 귀촌 성공 스토리. 야, 형님들, 이런 걸 아셔야 합니다. 이건 단순히 여행이 아니라 국제 귀촌이라는 단어가 실체가 된 시대라는 것이죠. 단지 필리핀에 놀러 온 것이 아니라 여기서 살아가는 외국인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한국처럼 경쟁하지 않아도 되는 삶, 나이를 이유로 퇴출당하지도 않는 공동체, 그리고 무엇보다도 당신을 아직 남자로 대해주는 여자가 있는 삶, 이게 현실입니다. <laughs> 반타얀 섬은 그 중에서도 제일 핫하다 이거죠. <laughs> 정말 사람들이 순하고 제일 순하고 그리고 제일 느긋한 곳입니다. 정말 이곳의 느긋함이란 여러분들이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필리핀의 느긋함, 지금 차들도 이렇게 느긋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제가 가능하면은 오른쪽으로 그게 보이도록, 해변이 보이도록, 제가 해변이 보이도록 하고 이거 하고 있는데, 바로 오른쪽이 해변인데 제가 출근길입니다. 제가 어디로 출근하느냐? 제가 요즘에는 낮에는 요 바닷가에 있는 스튜디오가 너무 덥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좀 시원한 곳으로 가서 이렇게 하느라고 지금 출근 중입니다. 출근 준비 중인데 오늘은 그래도 제가 아주 자주 가는 이 식당 앞에서, 여기 좀 선선하거든요. 여기에서 조금 밥을 먹고 갈까? 이 집은요, 가격이 조금 있습니다. 그러나 깨끗합니다. 제가 자주 소개하는 이 집, 이렇게 하고, 예, 이 집 한번 짜잔, 예. <laughs> 이 집 아침에 지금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미국인 집입니다. 예, 그래서 이야기를 좀 계속해 나가다 보면, 예, 식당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여러분 한번. <laughs> 예, 예. 저는 이 바이크 타고 지금 지나가는 이 길 보이시죠? 양옆으로 아이들이 그리고 주민들이 손을 흔들고 바닷바람이 불고 나무 그늘 아래 사람들이 웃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호화 리조트 아닙니다. 그냥 평범한 마을입니다. 그런데 형님들, 이 평범함이 한국에서는 사치라는 거 아시죠? 한국에서는 이런 하루하루를 살려면 돈이 얼마나 필요할까요? 한 달에 1,000만 원, 이곳에 100만 원, 이곳에서는 말입니다. 100만 원만 있어도 가능한 삶입니다. 자, 다시 방향을 바닷가로 한번 돌려볼까요? 이게 잘 안 돌아가네. 많이 안 돌아가네. 그러면은 바닷가로 옮기려면은 이렇게 제가 뒤로 해가지고 싹, 예, 살짝, 어떻게, 이렇게 살짝, 살짝만 틀면, 예, 바닷가가 샥 보이죠? 예, 바닷가가 있는 삶, 저녁이 있는 삶이 아니고 바다가 있는 삶이 펼쳐집니다. 예. 조금 앞으로 이렇게 하면은 제가 자주 오는 식당에, 요렇게. 아, 형님들, 이제 진짜 시작해야 합니다. 지금도 누군가는 유튜브를 보고 결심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벌써 페이스북 메신저로 필리핀 여자와 대화를 나누고 있고요. 누군가는 항공권을 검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형님, 더 늦기 전에 움직이셔야 합니다. <laughs> 나중에 이 영상 보면서 아, 그때 시작할 걸 <laughs> 그렇게 후회하지 말라니까요. 이제 실질적인 이야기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귀촌이라는 게 단순히 물리적인 이주만 뜻하지 않습니다. 디지털 기반의 이민이라는 것도 있어요. 이제는 메신저 하나만 잘 활용해도 귀촌 준비가 반은 끝납니다. 페이스북 메신저 가장 중요한 도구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아, 예. 제 얼굴만 꼭 좋지는 않겠죠. 제가 이렇게 가능하면은 이 대본을 만들었어. 저도 이제 밤새도록 어떤 대본을 만들까, 어떻게 하면은 제가 이래 이 유튜버로서 돈을 벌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 다 돈 벌기 위해서 하는 작업입니다. <laughs> 자, 다 돈 벌기 위한 작업이니까 여러분 너무 만약에 형님들이 귀촌을 생각하고 있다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페이스북 계정 만들고, 한국 사람들은 카카오톡이 전부지만 이곳 사람들은 페이스북 메신저가 생명줄입니다. 연락, 연락망, 심지어 연애도 페북으로 시작합니다. 헤어지는 것도 페북으로 <laughs> 헤어집니다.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페북 계정 만들고 영어 이름으로 다시 세팅하는 겁니다. 그 사이에 또 여성이 한 분 또 와서 앉았네요. 좀 나이가 좀 연세가 좀 있으신 분 같은데 아무튼 <laughs> 배경으로 나이 드신 분들은 홍길동 이렇게 이름 써놓고 프로필 사진도 안 올리시고 그러는데요. 그렇게 하면 필리핀 여성 절대 먼저 연락 안 합니다. 데이비드 킴 이렇게 바꾸고 프로필 사진은 바닷가에서 밝게 웃는 사진으로 바꾸세요. 절대 한국 음식 먹는 사진, 술 마시는 사진 이런 거 올리지 마세요. 친구들하고 골프 치고 와가지고 뭐 돼지찌개, 김치찌개 올려놓고 이렇게 그런 것들 싹 지우세요. <laughs> 그리고 나서 페이스북에 어떻게 적느냐고요. 제가 여기 실제로 이 AI가 가르쳐 주는 거라니까요. 물론 제 아이디어도 지금 들어가고 있지만 제가 대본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씨. 페이스북에서 예? 필리핀 single woman, Filipina dating group, live in Cebu 뭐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검색해라 이겁니다. 이렇게 검색하면은 여러 가지들이 그룹들이 나옵니다. 그 그룹을 여기 가보면 수천 명, 수만 명의 사람들이 활동하고 있어요. 실제로 거기서 연애도 하고 결혼까지 간 사람들 꽤 많은 게 아니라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역시 낙동강 우리 그 작심이 낙동강 작심이들은 말입니다. 혼자서 방구석에 처박혀 있지 말고 그냥 용기 내서 비행기 타십시오. 실제로 페이스북 안에서 연애하고 결혼까지 한 사람, 결혼까지 합니다. 괜히 앱으로 연애하려고 하지 마세요. 앱에는요, 진정성 있는 사람 드뭅니다. 저기 30분 만에 돈 이야기 나옵니다. 오빠 나 로드가 없어. 로드가 여기서 말하면은 그 인터넷 연결 그 데이터라는 뜻입니다. 괜히 앱으로 앱으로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진심 있는 사람들은 페이스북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과 연결되는 순간 귀촌의 절반은 끝난 거예요. <laughs> 아, 비행기 티켓 말입니까? 형님들 너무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요즘 세상에 항공권 예약 AI도 도와줍니다. 필리핀 저가 항공 검색만 해보세요. 세부 퍼시픽, 에어아시아 일찍 예약하면 왕복 20만원대, 17만원대도 저는 끊었습니다. 인천에서 마닐라, 마닐라에서 세부, 세부에서 오션젯이나 페리 타고 오면 반타얀까지 도착합니다. 아닙니다. 이것은 AI가 하는 말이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부산 세부 타고 와가지고 버스 한 번만 타면은 세부 북부 터미널 이동해가지고 제가 지금 살고 있는 곳까지 버스 한 번만 타면 그냥 옵니다. 버스가요, 지가 배까지 탑니다. 그래서 같은 배에서 잠시 내리면서 내리면 배에서 내하고 그리고 그 버스까지 같이 실어가지고 제 있는 곳까지 한 방에 그냥 세부에서 버스 타고 한 방, 이 정도로 쉽습니다. 그런데 전체 이동 시간은 조금 길 수 있습니다. <laughs> 그런데 버스 타고 오시면서 옆으로 늘어진 야자수, 그리고 야자수 숲과 세부섬의 그 아름다운 바닷가를 즐기다 오면 시간도 금방 가버립니다. 10시간 금방 가버립니다. 그리고 나면 형님 인생의 지도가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 <laughs> 이 시점에서 오늘 뉴스 하나 전해드릴게요. 오늘 아침에 필리핀 관광부에서 발표한 공식 발표가 있습니다. 2025년 6월 외국인 은퇴자 및 장기 체류자를 위한 비자 정책을 추가 완화한다는 발표였습니다. 기존 SRRV 비자 조건이 완화되고 장기 체류를 위한 관광 비자 연장이 쉬워졌습니다. 즉, 이젠 연금 수령자가 아니어도 은퇴하지 않아도 1, 2년 안정적으로 머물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이것이 단순한 행정 변화가 아닙니다. 여러분도 같은 분위기를 조성한 그 이 초대장이란 말이에요. 초대장. <laughs> 초대장은 빨리 응해야 합니다. 요 순간 드리고요. 아, 이거, 여러분도 저보다 잘 아시겠죠? 그러니까 동영상 찍다가 swiping 하면요. 물론 사진 찍을 수 있는 건 아시죠? 제가 사진 한 장 딱 찍고, 또 아가씨가 계속 앉아 있는데 내한테 관심 있는가 봐. 아가씨인지 할머니인지 모르지만 아무튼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고, 쫙, 그거 해가지고, 저기 뭡니까? 한 번 더, 에이씨, 그게 흐리기 때문에 안 되네. 아무튼, 이런 것. 요것도 한번 보여드리면서 좀 전체적인, 예. 이제 흐름은 세계적 트렌드입니다. 일본에서도 은퇴자들이 태국과 필리핀으로 이동하고 있고, 미국인들도 점점 멕시코, 동남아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싸니까! <laughs> 아닙니다. 인간적인 삶이 가능하니까요. 나이 들었다고 취급 안 받는 사회, 매일 커피 한 잔 여유가 있는 삶, 나이 들었다고 심심한 사회 아닙니다. 매일 커피 한 잔 여유가 있는 삶, 그게 가능한 곳이 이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이곳은 아직 한국 남자에게 기회가 있는 몇 안 되는 섬이라는 것입니다. 한국에서 나이가 들면 퇴직, 외로움, 아프면 병원비 걱정, 죽음 앞에서 혼자입니다. 하지만 여기선 함께 먹을 사람이 있고, 함께 살아줄 여자가 있고, 마을 사람들이 당신을 기억합니다. 아, 이거 말 좋네. 역시 AI 표현을 빌려야 돼. 내 말 실력까지는 안 돼. <laughs> 마을 사람들이 당신을 기억합니다. 이거 죽인다, 이거. 그러니까 병원만 가까우면 뭐해? 병이 안 나는 공황장애 안 일어나는 이런 곳으로 이동을 해야죠. 아, 나도 말 좀 하는데. <laughs> 어제도 우리 집 옆에 사는 독일 할아버지, 아, 진짜 독일 할아버지 있어요. 아, 그 새끼는, 아, 그 새끼가. <laughs> 에이, 독일 아이씨 그 이야기 하고 싶은데 알려질까 싶다. 안 되겠다. 이것도 저도 인기 있어지면 알려지겠죠. 독일 할아버지 감기에 걸렸는데 동네 사람들이 돌아가며 죽을 가져다 주고, lugaw, 죽. 어떤 여자는 직접 자기가 만든 허브 차를 갖다 주더라고요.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그걸 보고 저도 생각했습니다. 나도 저렇게 늙고 싶다. 아직 당신도 늦지 않다. 지금 이 바이크 타고 이 마을 돌아다니며 말하고 이 마을 저 마을 돌아다니며 말하고 있지만 내 안엔 계속 질문들이 올라옵니다. 왜 나는 이제서야 이 삶을 알았을까? 그런데 더 무서운 질문은 이것입니다. 왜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이걸 모를까? 왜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이래 <laughs> 좋은 걸 모를까? 망구 내 생각. 망구 내 생각. <clears throat> 자, 뒤로 한번 살짝 해가지고 조금 더 바다 풍경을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놓고, 아, 지금 이 바이크 타고 다음 이 마을 저 마을 지금 돌아다니면서 먹고 살기 위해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 안에는 계속 질문들이 올라옵니다. 왜 나는 이제서야 이 삶을 살았을까? 그런데 더 무서운 질문 이겁니다. 왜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이걸 모를까? 야, 그래서 이 유튜브 매일 찍는 겁니다. 바람, 이 시원한 바람, 이 풍경, 이 사람들, 이 여유, 이웃의 온기 형님들한테 전달하고 싶어서입니다. 당신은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 삶을 지금이라도 시작하시면 됩니다. 돈 걱정요. 사실 한국에서는 소비 습관만 줄이면 여기서는 저는 50만 원 이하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비즈니스도 의외로 많습니다. 왜? 디지털 노마드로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는 저도 이번에 이제 유료화도 되었고 제 채널도 <clears throat> 이게 뭐라 그러죠? 예, 유료 구독자들 대상으로 채널 수익화도 되니까 거기에서는 단톡방도 만들어집니다. 거기에서 필리핀 어떻게 먹고 살까, 이런 것들에 대한 주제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예정입니다. 물론 처음에는 두렵죠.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제가 한국에 있었다면 지금쯤 공황장애로 병원 다니실지 모릅니다. 이곳에서는 저는 다시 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준비하세요. 페이스북 열고 지금부터라도 당신을 바꾸세요. 지금부터라도 낙동강 오리 되지 말고. 처음에는 두렵습니다. 이곳에서는 저는 다시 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준비하세요. 페이스북 열고 영어 이름 바꾸고 여자와 대화해보고 항공권 검색해보고 <laughs> 그러면 내일 아침이 다르게, 다르게 보입니다. 낙동강 오리알처럼 버려진 인생, 한국에선 재미도 희망도 없습니다. 여기선 적어도 매일이 다릅니다. 매일 다른 하늘, 매일 다른 사람, 매일 다른 곳의 웃음, 그리고 반타얀의 이 햇살은 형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너무 젖기 전에 막 그냥 비행기 타 있어. <laughs> 자, 일단은 좀 물 한 잔 마시면서요. 제가 생수를 이 바이크에 이렇게 생수를 들고 다닙니다. 보이나? 생수를 들고 다닙니다. 아, 이렇게 하면 되지. 한잔 하면서 이제는 잔소리 없애고 이제 일터로 가겠습니다. 저도 이제 일해야 먹고 살죠. 제가 정치 유튜버라 그랬지 않습니까? 요즘 정치 유튜버 돈 됩니다, 솔직히. 그런데 정치보다는요, 왜 제가 이 LEF 코리아를 살리려 그러냐면요, 정치 채널은 한번 영상 하나 만들어서 하나 올리면요, 딱 약발이 3일밖에 안 가요. 그러면은 즉 영상 하나, 5분짜리 영상 하나 올려서 만약에 1만 클릭 나온다. 1만 클릭 나오면 1만 원밖에 안 돼요. 그러면은 1년 지나도 2년 지나도 수익이 안 나와. 그런데 필리핀 영상은 어떤지 아세요? 필리핀 이거는요, 지금 아무도 안 보죠. 여러분 뭐 아무도 안 보시는 것 같죠? 그렇지만 이거는요, 1년, 2년이 지나가도 영상을 보러 오시는 분이 있어요. 왜? 영상, 필리핀 로컬 영상은 안 바뀌니까. 또 그 다음에 그때 뭐 필리핀 귀촌이 없어지는 것도 아니니까. 뉴스하고는 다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LEF 코리아를 가지고 다시 수익화, 오늘 어제부터 수익화가 진행됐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요. 그러면은 제 수익이 좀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요, 영상 보는 과정에서 광고도 좀 봐주시면 광고 수익으로 삽니다, 사실. 근데 뭐 아직까지 제가 뭐 후원 계좌 이런 거 보낼 수 있는 그런 거는 아직 준비도 안 돼 있고요. 예, 채널을 살릴 수 있는.